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나운서로 방송을 했고요. 지금은 현재 자유롭게 또 다양한 방송을 하고 있는 김정근이라고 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그 이기영 형님이 청라에서 진짜 운동하기 좋은 곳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, 시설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그 트레이너 분들이 태도도 좋고 전문 지식도 많고 정말 즐겁게 운동할 수 있도록 알려주셔서 행복하게 체력을 키우고 있습니다. 굉장히 넓어요. 넓고 운동기구도 상당히 많고, 그리고 어떤 분하고 운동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트레이너 분들이 일단 태도가 좋고 실력이 좋고 다들 몸이 좀 좋아서 <laughs> 저분들처럼 한번 몸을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 이름 자체가 리핏이잖아요. 다시 운동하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좋은 에너지가 있는 곳 같아서 굉장히 즐겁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나이가 40대 중반을 넘어섰는데 리핏 다니고 나서 몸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최근에 많이 듣고, 아내가 오빠 만난 이후에 몸이 제일 좋다고 <laughs> 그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다시 운동하는 즐거움을 좀 회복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하게 운동하고 있어요. 사실 운동이라는 게 늘 해야 되지만 또 늘 귀찮기도 한 것이 바로 운동이잖아요. 근데 뭔가 다시 내가 운동을 좀 재밌게 해보고 싶다, 다시 좀 체력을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굉장히 그런 운동의 즐거움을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넓고요. 운동하기 참 좋으니까 오셔서 좋은 인연, 또 좋은 환경에서 재밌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운동을 또 응원하겠습니다. 청라 리핏 화이팅!